자, 다 함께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너와 나는 모든 문제 마귀야. 우리 어떤 친구는 찬양도 하지 않고 계속 몸만 쓰기만 해. 그게 진짜 과연 하나님 앞에서 그런 걸까? 아니면 자신의 생각대로 하고 싶은 걸까? 어떤 걸까?
자신의 생각대로.
그렇지. 지금부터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기로 해요. 우리 재인이는 옆에서 통역을 해줘야 되는데 이럴 때 통역을 해주세요. 알지? 너 통역 못하면 바로 세인이한테 가는데 세인이가 통역을 해야 된다. 지금 해! <laughs> 우리 중국말로 환영하다는 게 중국말로 뭐예요? 중국말 환영한다. 반갑다. 你好? 你好. 아니야? 뭐예요? 세인아?
欢迎你。
콰이니? 콰이니?
欢迎你。
콰이니?
欢迎
와이니? 아무튼 welcome! <laughs> Welcome이에요. Welcome. 우리 중국 두 명의 우리 Remnant가 왔어요. 그것도 합숙 때문에 온 거야. 다른 것도 아니고 서울에 구경하러 온 것도 아니고 합숙. 하나님의 말씀 듣고자 중국에서 여기 한국까지 왔어요. 아무튼 네, welcome. 다 함께 우리 정말 묶인 것이 풀어지는 예수는 와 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마귀야. 저번 주에 우리 홀리키즈가 오디션을 봤잖아. 선생님 오디션을 보면서 되게 흐뭇하기도 하고 너무 재밌기도 했어요. 하지만 선생님이 그 지원 동기를 이렇게 다 들어보니까 다들 재밌어서, 하고 싶어서, 나는 그냥 하고 싶었어요. 선생님의 마음에는 그런 마음이 오는 거야. 참 지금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찬양을 하고자 이 친구들 중에 누가 정말 기도하면서 섰을까? 정말 기도하면서 앞에 선 친구들이 있는 걸까? 그런 마음이 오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묶인 것을 풀어주는 하나님의 자녀다 아니다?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묶인 것을 풀어주기 위해서 찬양을 하는 자들은 반드시 기도해야 돼요. 알죠? 그동안에 지금 홀리키즈 하는 모든 우리 수고하신 우리 홀리키즈 한번 박수 한번 쳐줄까? 정말 빛도 없이 우리 조용하게 했잖아요. 왜 이렇게 옮길까? 박수 한번 쳐주고 우리 최우리 선생님한테도 한번 박수 한번 쳐주기로 해요. 네, 그동안 수고하시고 더 많은 수고를 하시라고. 그래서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묶인 것을 풀어주는 하나님의 집 교회.
자, 묶인 것을 풀어주는 하나님의 집 교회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시작을 할게요.
자, 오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에 어떤 게 나왔냐? 바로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셨어. 성전에서 들어갔는데 성전의 분위기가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하고 그리스도에 집중하는 분위기였을까? 아니었을까?
아니었어요.
아니었어. 어떤 분위기였냐면 다들 장사하고 양 팔고 비둘기 팔고 막 소 팔고 뭐 팔면서 자기의 이익을 따라 자기 욕심에 따라 성전에서 장사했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했냐면 그들을 막 쫓아냈어. 아, 이건 뭐 하는 짓이야? 하면서 막 격분하셔서 쫓아냈어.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요. 지금 성전은 기도하는 집인데 지금 너희들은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느냐? 그러면서 그들을 다 쫓아냈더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뭐 했냐면 날마다, 중요한 건 날마다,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기를 시작했어. 가르치신데 그 옆에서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나 그리고 그 백성의 지도자들을 옆에서 팔짱을 끼고 저것들을 어떻게, 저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했어. 하지만 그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을 했을까 안 했을까? 집중했어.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했다니까? 집중하니까 이 서기관과 이거 어떻게 할지 황당한 거야. 당황한 거야. 자, 오늘 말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누가 나왔어? 오늘 어떤 내용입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어. 성전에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바로 장사했어. 성전이 뭐예요? 성전이 뭐예요?
하나님이 기도하는 기도하고 하나님
그렇지. 자, 보여지는 교회, 보이는 성전, 보이지 않는 성전 두 가지가 있어요. 보이는 교회, 보이지 않는 성전. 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여기 없다는 친구 손. 여기 없다. 나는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다. 자, 내 안에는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 그래, 손 내려요. 지금 통역 잘하고 있지? 통역 뭐 아주 소리가 하나도 안 나. 자기 말씀 듣기요. 좋아요. 어차피 그림이니까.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 안에 하나님의 성령과 하나님의 성전이 네 안에 있는데 너는 알지 못하냐? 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함으로 네 몸과 마음과 모든 것들이 성전인데 그거를 알지 못하냐? 그러면서 우리 안에 있는 성전이 어떻게 됐어요? 지금 어떤 상황이야? 지금 강도의 소굴이 됐어. 강도의 소굴이 돼버리니까 어떻게 되었냐? 지금 내 맘에 어떤 게 됐냐? 욕심쟁이, 거짓말쟁이, 살인의 영, 요팔사사, 내 멋대로 하고 싶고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하고 싶은 내 생각대로, 내 기준대로, 내 표준대로 살고자 하는 내 안에 이 강도의 소굴이 가득 차 있는 거야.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갔는데 강도의 소굴, 우리 안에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는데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있는데도 강도의 소굴을 만들어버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강도의 소굴이 뭐냐? 강도들이 모여있는 은신처야. 강도들이 드그드그드그 바글바글. 그게 지금 내 안에 강도가 여기서 누구라고 비유가 될까? 누구야? 그렇지! 강도가 누구야?
마귀.
마귀. 마귀의 소굴인 거야, 우리 안에. 그래서 자, 우리 내 마음에 어떤 마음에 한번 강도의 소굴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 친구는 어떤 얼굴을 하고 있어요?
짜증.
어?
짜증나.
짜증나는. 자, 우리 여기 렘넌트들 중에서 나는 이런 짜증나는 얼굴이 있다. 손! 자, 짜증나는 표정. 우리 이 친구 중국어를 몰라가지고 있어? 있어요? 갖고 있지 않아? 해야지. 내가 통역을 하잖아 지금. 이거 해야겠니? 자, 그리고 손 내려. 다음 뭐가 있을까? 자, 돈을 몰래 훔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손! 나도 있어. 우리 강영희 선생님도 있네. <laughs> 어떤 한 렘넌트가 돈을 엄마 지갑에서 돈을 훔친 거야. 근데 뭐 형이야, 나도 그러는데, 그래, 나도 있는데, 근데 훔친 거야. 그런데 이제 이 렘넌트가 이제 엄마한테 엄청 맞고 온 거야. 그래서 <laughs> 선생님이 알고 있었어. 그래서 이 친구한테 너 이번 주에 어떤 일이 있었니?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 도둑질 한 것만 얘기하네. 제가요, 뭐 엄마 말씀 안 들어가지고 엄마가 많이 때렸어요. 이런 거야. 근데 선생님 알고 있었거든, 이 친구가 돈 훔친 거. 근데 절대 말 안 해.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를 했어. 선생님도 어렸을 때 돈 진짜 많이 훔쳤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바로 선생님도 그래요? 저도 그랬어요. 지금 우리 안에 다 있다니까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 자, 아이고. 자, 이건 뭐예요?
싸우는
얘 뭐 가지고 싸우고 있어?
인형.
인형 가지고.
자, 인형 가지고 자기 물건 때문에 싸우는 친구. 이거 내 거야! 내 거 손대지 마! 아, 이거 있어? 너 친구, 아! 없어? 알았어. 야, 통역을 해주라니까. 선생님, 아, 했어. 알았어. 소리가 안 들려서. 자, 거짓말쟁이 있어, 없어? 거짓말! 나나야. 그리고 손 내려. 또. 그리고 엄마 나 이거 사줘. 막 쫄리는 거 있어, 없어, 없어? 자, 여기 계속 계속 손 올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야, 이거 뭐야? 분노. 야, 너 죽고 싶어. 이거 있어, 있는 친구.
맞아.
자, 손. 야, 너 있어 하지 말고 나 손 들어. 지연아, 너 있잖아 하지 마. 너 사촌 언니한테, 사촌이니? 막, 너 있잖아. 그랬더니, 자, 자, 여기 컴퓨터 게임. 자, 이제 추석이기 때문에 너희들 쉬는 시간이 많아. 이때 막 컴퓨터 앞에 앉아서 게임. 이건 없어요? 다. 자, 태블릿 PC나 게임. 야, 이거 내 거야. 너 이거 손대지 마. 손. 자, 그리고 또. 그리고 맨날 핸드폰만 보고 게임하는 친구. 서. 그렇지. 지금 다 나오고 있죠? 또. 아, 계속 놀리는 친구. 에어요, 나 너무 짜게. 막. 우리 다 있어. 여기 손 한번 안 드는 친구는 진짜 없나? 자, 여기 톡톡톡톡 막 싸워. 서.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다 내 거야. 손대지 마. 아니, 어떤 한 이모가 고발을 했거든. 어떤 한 렘넌트가 반지를 100개나 있대요. 근데 이 반지를 100개 있는데 하나도 누구한테 준지를 않는다는 거야. 그리고 이쁜가고 또 엄청 많는데 딱 자기만 이렇게 딱 한다는 거야. 어때? 자, 있는 친구, 조이야, 너 있는 거 아니니? 있어, 없어? 어? 있지? 있어. 다 우리의 마음에 욕심쟁이 있다니까. 자, 그리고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먹는 거. 먹는 거.
그래도 많이 먹잖아.
계속 먹어. 이거 내 거야. 나만 먹어야 돼. 먹는 거.
많이 먹잖아요.
자, 이 먹는 음식. 자, 욕심 있는 친구, 서.
먹는 거.
자, 손 아니, 선생님이 어떤 렘넌트가 그러는 거야. 자기가 요즘에 공허하대. 근데 이 공허함은 뭘로 채우냐? 먹는 거. 그래서 이 먹는 눈이 반짝반짝. 먹는 것만 조금만 보이면 얼굴이 싹 돌아가. 어? 먹는 거다! 어. 자, 더 많이 있지만 우선 선생님이 우리 렘넌트들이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한번 다 모아봤어요. 어때요? 내 안에 정말 강도의 소굴이 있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 있는 것 같지? 그러면 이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이 강도의 소굴을 보고 가만히 놔뒀어요? 어떻게 했어? 쫓아냈잖아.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이때 그렇지! 예수는 창세기 3장 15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안에 있는 불신앙을 떠나가라! 선포하세요. 이거를 선포하고 박살을 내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말씀을 날마다 가르쳤어요. 쫓아내고 나서 날마다 말씀을 가르쳤다니까. 어떤 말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나는 뭐든지 마귀야! 자, 이 말씀을 내 몸에 선포했다니까? 내 몸이 자꾸만 마귀의 소굴로 돼야 될까요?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선포해야 될까요? 그렇지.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머리를 박살내서 그 이름을 선포 내어 쫓고 내 안에 뭐가 계속 나와야 된다. 뭐가 나와야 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나는! 뭐든지 마귀야! 계속 이것을 내 몸에 선포하세요. 안 그러면 마귀는 계속 사람의 말로 속삭인다니까? 너희도 추석에서 이제 친척들 만나면 막 무슨 소리 들려? 어머, 그게 나를 배, 유기야, 나 엄청 잘해. 그거에 자랑하지 말고 예수는! 나는! 뭐든지! 마귀야! 선포하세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바로 움직이는 교회예요. 움직이는 교회. 지금 여기 우리 렘넌트들 여기에서 지금 어떻게 오는 줄 알아? 지금 중국에서 날라왔지, 원주에서 날라왔지, 춘천에서 날라왔지, 어디에서 뭐 용인에서 날라왔지. 이렇게 지금 여기 지금 자기 있나 없나 하지 말고, 자, 세인아 여기 자기 있나 없나 하지 말고, 여기 선생님은 다 너희들 믿고 싶어서 그냥 한 거야. 그래서 여기 없다라고 서운해하지 말고 나는 움직이는 교회다. 시작!
나는 움직이는 교회다.
다시 나는 움직이는 교회다.
나는 움직이는 교회다.
자, 우리 렘넌트들이 여기 모여서 정말 창세기 3장 15절은 마귀의 머리를 박살낼 때 움직이는 교회로 237개국의 나라를 사람을 살릴, 생명을 살릴 생명의 네트워크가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 예수는 나는 뭐든지 지금 하세요. 날마다 하세요. 호흡마다 하세요. 시간마다 하세요. 돈마다 하세요. 초마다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 어떠한 렘넌트가 이제 선생님이 이제 그 렘넌트 2주 안 나와가지고 선생님이 통화를 했어. 근데 그 렘넌트가 오늘 시골로 간다는 거야. 시골로 갔는데 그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간대. 근데 제사를 지낸대요. 그래서 선생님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 집도 제사 지내는 집이었거든. 선생님은 어렸을 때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교회를 다녔는데 정말 선생님 그리스도는 몰랐지만 어떤 중심은 있었냐면 딱 제사상 앞에 엄마 아빠가 절을 하라고 그래. 근데 선생님은 그거는 있었어. 절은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선생님이 그 앞에서 정말 간절히 기도한 게 있었거든. 하나님 진짜 우리 집 정말 하나님 믿게 해주세요. 이 간절한 그 마음으로 기도했더니 지금은 어떻게 됐게? 제사할까 안 할까? 안 해. 그래서 그 친구한테 얘기해줬어. 너 네가 해야 될 건 뭐니? 그러니까 그 친구가 영적 싸움이야. 그래 맞다. 선생님은 그때 영적 싸움 몰랐지만 너는 알지 않냐? 지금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 가정과 가문을 묶어매는 흑암을 꺾어라. 반드시 네 가정과 가문은 반드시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회복되어진다. 그 친구는 정말 어디 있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하나 때문에 생명의 네트워크가 시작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 다 함께 예수는 너와 나는 모든 문제 마귀야! 그 이름을 선포하세요. 그래서 결론이에요. 지금 내 마음은 어디에 가 있는가? 나는 강도의 소굴, 마귀의 소굴이 내 마음에 가득한지 아니면 내 안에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한 누리는 임마누엘 축복 가운데 있는지. 자, 한번 물어볼게요. 자, 첫 번째, 나는 강도의 소굴, 마귀의 소굴이 내 안에 좀 가득한 것 같다. 있는 것 같다. 오, 아까 손 들었잖아. 선생님도 있어. 다 있는 것 같다. 자, 손 내리고. 나는 하나도 없다. 아주 깨끗해. 어? <laughs> 아주 아주 깨끗해. 나는 완전 세고 받고 막 해서 없어 없어. 없지? 우리는 다 필요한 게 뭐가 필요할까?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안에 있는 강도의 속을 마귀를 불신앙하는 역사하는 마귀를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지, 밟고 내어 쫓아야겠지. 그래서 이번 주 말씀 고린도전서 3장 16절 한번 할 수 있을까요? 시작! 너희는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너희는 너희가 있다가 자기 이름을 한번 넣어보세요. 하나, 둘, 셋. 수연이는 수연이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수연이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번 주에 이 말씀 선포하세요. 그래서 날마다 뭘 해야 될까? 주는 시작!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 호흡마다 예수는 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마귀야! 이 고백을 시작!
이 고백을 하는 자가 바로 묶인 것을 풀어주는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그렇지. 묶인 것을 풀어주는 움직이는 교회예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선생님한테는 이거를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어. 그래서 선생님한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우리 가정과 가문이 제사를 지내니까 그 흑암에 묶여서 완전히 그 저주와 재앙과 사탄의 공세가 우리 집안을 완전히 장악하게 됐어. 그래서 어떻게 되냐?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선생님은 교회를 다녔지만 교회를 가도 그 답이 없는 거야. 어떤 교회를 갔더니 방언을 하래. 그래서 선생님이 방언을 했어. 랄랄랄라 타타타타타 했어. 근데 너무 웃긴 게 뭐냐면 기도를 싹 하고 눈 뜨면 1시간 얘기한 거야. 완전 무아지경으로 빠져. 선생님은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봤더니 그거는 접신을 시키는 거였어. 그건 접신이 뭐냐? 귀신을 받아들이는 거야. 그때는 완전 무아지경으로 혈랄랄 타타타 2시간, 3시간, 4시간 하더라도 그거 상관이 없다니까? 하나도 힘이 안 된다니까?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됐을까? 안 됐어. 그리고 더 이상한 문제들 더 찾아오고 내는 더 짐을 지게 됐어. 그리고 어디로 갔냐? 찬양 집회 갔어. 찬양을 막 했어. 찬양하고 막 방언을 하는데도 이 문제가 해결됐을까 안 됐을까? 안 됐어. 그리고 또 어디로 찾아갔냐? 내 몸에 귀신이 붙어있다고 어디 나를 때리는 곳을 찾아갔어. 선생님이 여기 앞뒤로 다 맞았어. 앞뒤 다 맞고 여기 멍들고 뒤에 시퍼렇게 멍들고 우리 엄마는 아예 뼈가 어긋났다니까?
뼈가 부서졌다니까? 그리고 그러면서 나는 교회에 대해서 답이 났어. 교회는 답이 아니다. 하지만 엄마는 또 금식을 찾아왔어. 금식 기도. 답이 났을까? 안 났어. 근데 선생님이 진짜 이 예수사랑교회, 묶인 것을 풀어주는 이 예수사랑교회에 딱 왔을 때 딱 하나 들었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거를 딱 듣는 순간 풀어졌어. 자, 우리 렘넌트들 이번 한 주간 정말 묶인 것을 풀어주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세요. 아셨죠? 그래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움직이는 교회가 맞다면 오직 성령 충만함을 구하세요.
자, 나는 움직이는 교회가 아니다. 맞다면 뭐만 구하라? 오직 성령 충만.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면 나를 살리고 237개국의 생명을 살리는 네트워크가 회복됩니다. 어떠한 렘넌트가 선생님이 이번 주에 좀 몸이 안 좋아서 이렇게 집에서 누워서 좀 집에 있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집에만 있다 보니까 우울함이 확 찾아오는 거야. 그런데 거기 이제 더학원에 거기 이현준 집사님이 톡으로 문자가 딱 온 거야. 어떤 문자였냐면 거기 2학년 윤호라는 친구가 있어. 이 윤호라는 친구가 그때도 말했듯이 계단에서 절대 내려오지 않았어. 귀신이 보인다고. 근데 그 친구가 그리스도가 영접되어지고 그리스도가 회복되어지면서 얘가 자신을 살리고 친구들을 살리기 시작했어. 이 윤호가 그 친구를 데려와서 그 이현준 집사님이 영접을 시켰다라는 그 문자를 보는데 선생님이 너무 기쁜 거야. 아, 선생님은 복음이 기쁜 소식이라고 하거든? 복음은 기쁜 소식? 처음으로 들었어. 아, 이게 진짜 기쁜 소식이구나. 내 몸과 혼과 영과 모든 것들이 갑자기 살아나는 거야. 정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하나 때문에 선생님은 진짜 집에는 누워있지만 참 제자들이 나가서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고 있구나. 그리고 어떠한 렘넌트도 어머님이 이번 주에 예배 못 나오니까 좀 그 렘넌트 전화 좀 해달라고 해서 전화를 했어요. 그 렘넌트는 부산에 그 시골로 갔어. 추석이라고. 갔는데 그 렘넌트가 그런 거야. 선생님! 지금 제 사촌 동생이요 다락방 하고 싶대요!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다락방 해달래요. 다락방. 그러니까 그 친구도 자기 조카, 자기 사촌한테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해 준 거야. 그러니까 그 친구가 너무 행복해하니까 그 조카, 그 사촌 동생도 나도 그거 듣고 싶어. 그런 거야. 자, 우리 렘넌트들 이제 모여서 또 터져요. 가짜 현장. 원주 가고 순천 가고 다 지역으로 들어가는데 거기에서 예수는
그리스도.
거기에서 나를 살리며 남들도 살릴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묶인 것을 풀어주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시길 바랄게요. 다 함께 기도서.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성자로 삼아주시고 이제는 묶인 것을 풀어줄 수 있는 그 답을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불신앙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어쫓고 이번 한 주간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났다는 결론 내리고 마태복음 16장 16절을 정말 날마다 호흡마다 선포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정말 우리 모든 렘넌트들 이제 시골이나 정말 집에 가는 그 현장 가운데서도 정말 생명을 살리는 정말 네트워크가 시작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